안녕하십니까. BMW 한독모터스 분당전시장 전정진 과장입니다. 비엠더블유가 이번 달 기준으로 차종별로 대부분이 이십오 년식으로 변경이 돼서 출고가 되고 있어요. 국산차는 연식 변경이 되면 바뀌는 게 상당히 많은데 수입차들은 연식 변경이 된다고 해서 뭐 많은 것들이 바뀌진 않습니다. 거의 비슷하게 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보통은 똑같이 가더라도 연식 변경이 되면 차량 물가 상승 등에 의해서 차량 금액들이 조금씩 인상이 있어요. 그리고 뭐 프로모션들도 초반에 이제 줄어드는 현상을 보여주게 되고, 네, 이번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거의 유일하다고 보여요. 다른 차종들은 대부분 차량 금액이 인상이 됐는데 오이공 아이 라인 같은 경우에는 차량 금액 인상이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연식 변경이 되면서 하나 추가가 생긴 게 있는데, 뭐 오삼공에는 이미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오삼공 같은 경우에는 interaction bar 있는 모델이 있고 없는 모델이 있는데, interaction bar 있는 모델은 하만카돈 오디오가 들어가고, 그리고 interaction bar가 없는 모델은 바우어 윌킨스 오디오가 들어가고 있죠. 오삼공 아이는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판매를 하고 있었고, 오이공 아이에는 애초에 interaction bar 들어간 모델이 없었어요. 그냥 여기서 한 번 더 짚고 넘어가 드리면 오이공 아이 베이스 모델로 육천팔백팔십만 원, M스포츠 모델 칠천삼백삼십만 원 두 가지로 나뉘게 됐을 때 차이점들은 뭐 M스포츠 서스펜션, M스포츠 브레이크, 뭐 그리고 핸들 M스포츠, 그리고 그 외에 외관적인 부분들의 차이가 있죠. 그러면서 이제 kidney iconic glow, 그리고 하만카돈 오디오가 들어간다는 차이점이 있고, 자, 여기서 이십오 년식으로 변경이 됐을 때 금액은 동일하게 갑니다. 육천팔백팔십, 칠천삼백삼십. 근데 추가가 된 건 칠십만 원이 추가가 되면 이제 오이공 아이 베이스 모델로 육천구백오십만 원, 그리고 오이공 아이 M스포츠 모델로 칠천사백만 원짜리는 interaction bar가 들어가게 됩니다. Interaction bar는 다 아시는 것처럼 흔히 ambient light라고 하죠. 저희 오 시리즈 실내에 보시면 이제 ambient light 등이 쭉 있는데, 일반적인 모델들은 그냥 두 줄 선적으로 해서 연한 이제 ambient가 들어가는 반면에 interaction bar가 들어가게 되면 그 공간을 가득 메움으로써 되게 bold하고 실내 공간을 조금 더 화려하게 해주는 그 ambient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면서 이제 반대로, 반대라기보다는 이번에 또 에디션 모델이 하나 출시가 됐어요. 마침 오늘 출고 대기 차량으로 에디션 모델이 하나가 들어왔는데, 자, 여기서 보시면 기존의 M스포츠 알고 계시던 것과 어떠한 차이점들인지 간단히 짚어드릴게요. 보시면 리어 스포일러가 달려있죠. 음, 리어 스포일러가 달려있고, 그리고 M스포츠로 올라오게 되면은 저희 이제 블루 캘리퍼가 적용이 되는데, 에디션 모델은 레드 캘리퍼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음. 영상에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앞뒤로 레드 캘리퍼가 적용이 된다는 점. 어, 이 모델 같은 경우는 금액을 먼저 말씀드리면, 어, M스포츠 칠천사백만 원짜리 인터랙션 바 들어가는 모델을 기준으로 백삼십만 원이 더 비싼 칠천오백삼십만 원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음, 그 백삼십만 원 차이는 어차피 얘도 그럼 인터랙션 바가 들어가 있는 거고, 백삼십만 원 차이는 뭐 리어 스포일러, 이제 뭐 레드 캘리퍼, 그리고 전면부 헤드라이트 쪽을 보시면 일반 모델들과는 다르게 조금 더 헤드라이트가 다크한 느낌을 보실 수가 있어요. 영상에서 잘 보여질지 모르겠지만 그러한 차이점들을 가지고 있고, 자, 여기 그릴 부분, 테두리 부분이 이제 아시는 거죠? 하이 글로시 재질 들어감으로써 조금 더 스포티하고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출고 대기 차량이라서 뭐 안 잡을 수는 없지만 실내에서는 어떠한 차이점이 있냐면 여기 M 시트벨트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M을 나타내주는 시트벨트가 적용이 되고 있고, 이쪽으로 놔주시면 인터랙션 바, 이제 인터랙션 바죠. 인터랙션 바가 들어가면은 저 공간을 가득 메우게 저렇게 화려한 ambient가 작동이 되는데, ambient가, 아, 인터랙션 바가 빠져있는 모델들 같은 경우는 저 공간에 그냥 두 줄 정도로 연하게 이제 무드등이 들어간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이 정도 차이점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럼 정리를 하면, 자, 오 시리즈 이제 이십오 년식으로 방, 변경이 되면서 기존 모델들과 차량 금액 인상은 없지만 칠십만 원을 추가하면 오이공에서도 이제 인터랙션 바가 들어간 모델을 구매하실 수 있다는 점, 인터랙션 바 들어간 모델 기준으로 오이공아이 베이스는 육천구백오십만 원, 그리고 M스포츠는 칠천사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스페셜 에디션 모델이 나와서 온라인, 온라인 샵에서 예약이 가능하고요. 이제 차량 금액은 칠천오백삼십만 원입니다. 그 뭐 다른 차종들은 이제 연식 변경에 의해서 차량 금액이 소폭 상승이 되고 프로모션들이 줄기도 했는데, 오 시리즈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량 금액 인상은 없다는 점 그 중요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자세한 문의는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이십오 년식으로 넘어가더라도 무이자 할부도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현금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도 지금은 대부분 무이자 할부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점 참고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더 궁금하신 사항은 그 영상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